Just dance. Wrap both your arms around my body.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테크리카 소속인 박지우라고 합니다. 이제 리라 선수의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저는 LOL 프로 선수이고요. 이제 작년에 아프리카 소속으로 선수 활동을 하다가 이제 올해부터 북미에서 엔비어스라는 팀에서 활동하게 된
이젠 아니야.
남태유, 이제 아이디는 리라를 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정보를 찾아봤는데 리라 선수가 리신 말고 다른 챔피언들을 잘하신다 들었어요. 좀 챔피언 이제 잘하는 거 말고 못하는 챔피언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
예.
혹시 그 못하는 챔피언은 어떤 거예요?
이제 게임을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제가 못하는 챔피언들은 약간 걸어 다닌다는 뚜벅이라는 표현을 쓰는 챔피언들을 잘 못하는데요. 이게 왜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런 챔피언들을 할 때마다 답답해서 이제 제 심리적 상태가 조금 위축되는 감이 있어요.
그 정글 리신 혹시 템트리나 특성, 룬 이런 거 혹시 추천 같은 거 해드릴 수 있으세요?
네. 네, 이제 뭐 템트리 같은 경우는 용사라는 공격형 정글 아이템이 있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저희 팀이 뭔가 맞아줄 사람이 필요하다 라고 하면 이제 방어형 아이템으로 쭉쭉 가고 AD 데미지 이런 게 필요하다면 이제 그쪽으로 쭉쭉 가고, 제가 생각하는 템트리는 매판 다 유동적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해서 딱히 추천은 못 드리겠고 이제 상황별로 추천해드렸고, 특성은 이제 거의 고정적으로 천둥군주의 호령이라는 특성이 있어요.
네. <laughs>
이제 그게 약간 공격적인 특성인데 리신이랑 챔피언이랑 잘 어울리거든요. 그거 추천드리고 싶고, 이제 마지막으로 룬은 공속과 공격이 섞인 이제 그냥 기본적인 룬이 가장 적합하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그 정글 쪽 있잖아요.
네.
그쪽을 뭐 잘하는 방법 같은 거 있나요?
상대방이 뭘 할지를 생각하고 제가 할 거는 딱히 안 중요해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뭘 할지 생각하고 내가 어떤 걸 해야겠구나.
음,
요 정도까지 나가면 잘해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좀 이따 저처럼 LOL을 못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못해가지고 놀림도 받고 막 욕먹고 그런 사람들. 그런 분들을 위해 플레이를 이제 해볼까요?
그러죠. 이제 할게요.
네.
일단 게임을 시작하면 일단 정글이잖아요. 정글은 어디서든 시작할 수 있는 챔피언 라인이다 보니 일단 저희 팀의 조합과 상대 팀의 조합을 보면서 이제 위에서 아래로 돌지 아래에서 위로 돌지를 생각하면서 첫 시작을 하면 돼요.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 팀의 bottom보다는 이제 봇이죠. top으로 가서 나서스를 죽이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쉬워 보이기 때문에 아래에서 위로 돌도록 할게요.
네.
일단 지금 바로 해야 될 거는 나서스는 여기 보이고 상대팀 봇이 안 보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신짜오라는 상대팀 정글도 아래에서 시작했다라는 정보를 얻을 수 있고, 그 친구도 이제 아래에서 위로 돈다.
음,
아까 말했듯이 여기서 만났죠?
네.
이렇게 죽이면 돼요. 일단 상대방이 뭘 할지를 제가 처음에 읽고 시작을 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스킬을 이제 맞추기가 어려운 스킬 중 하나예요. 이런 일자로 날리는 스킬들이. 이런 스킬들은 이제 우리 팀이 CC라고 하거든요. 이런 스킬들을 멈추게 하는 스킬들을, 이런 스킬들을 적중시켰을 때 날리면 좋아요.
네. 오,
방금도 보셨듯이 르블랑이 이 스킬로 상대방을 멈추니까 제가 Q를 날릴 거예요. 이렇게. 방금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팀이 미니언을 먹고 있었고 도와주기가 힘들어 보였잖아요.
네.
그럴 때는 이제 조금 제가 이기더라도 한 번은 이제 안 싸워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팀이 CS를 먹고 왔을 때 도와줄 수 있을 때 이제 싸우는 거예요. 방금
아,
이렇게 체력이 많이 없고 저희 팀이 여유롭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은 포탑을 쳐도 돼요. 근데 원래는 바빠야 돼서 정글러는 저는 잘 포탑을 안 치거든요. 제가 포탑을 치는 순간은 제가 보이잖아요, 제 위치가. 그러면 이제 이쪽과 이쪽이 되게 프리해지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죽여버리네, 제드가. <laughs> 큰일 났다. 이제 제드를 막으려면 제가 방템을 가서 제드가 가는 라인마다 제가 붙어서 제드가 뭘 못하게 해야 되겠네요. 원래 진짜 알려드리면서 하고 싶은데 이 게임이 진행되니까 이기고 싶어져서
아, 괜찮아요.
<laughs> 이제 상대팀이 내셔 남벽도 먹었고 저희 팀 1대1로 다 이기는 챔피언이 하나 있으면 굉장히 거북이처럼 웅크리고 굉장히 수비만 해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 이럴 때는 상대팀이 갑자기 인원 공백이 생기거나 제가 싸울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오면 그냥 싸움을 걸고 으아, 끝.
음, 수고하셨어요.